안녕하세요, 러블입니다. 오늘은 짜잔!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! 와! 이거를 구한 게 아니라 제가 피아노 학원에서 받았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어, 여러분, 여기 원래 포켓몬 띠부실이 들어있다만 적혀있는데 여기에 큐알코드를 찍고 해피의 포켓몬 챌린지 이벤트에 참여하세요도 있네요. 그렇지만 저는 이걸 참여할 수 없습니다. 일단 뜯어볼게요. 코스. 어, 잠깐만. 음, 제가 좋아하는 코로스니까 띠부실 뜯어볼게요. 아, 뮤츠 나왔으면 좋겠다. 뮤나 뮤츠. 피카츄도 나왔으면 좋겠다. 뭐야 이거? <gasps> 피카츄! 여러분, 저 피카츄 나왔어요. <laughs> 대박! 여러분, 저 피카츄 나왔어요. 자, 피카츄가 나왔으니까 좋은 마음으로. 와, 진짜 피카츄가 나오네. 오, 대박. 뭐야, 대박. 피카츄가 되게 좋은 거잖아요, 여러분. 어, 잠깐만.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안 돼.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